역경의 탑 난이도 오입니다. 처음 보는 녀석이라 대체 뭔 스킬을 쓰는 것인지 한참 읽었네요. 캐릭 구성은 보스를 강하게 극딜할 수 있는 친구로 구성했고 나팔 활용도 높이기 위해 오기 수첩을 가지고 갔습니다. 수첩이 없다면 소피아 대신 타을 추천합니다.
함께 싸워요. 고마워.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딜이 영상에 비해 부족하다면 보스 광역 공격 때 뒤로 빠졌다가 돌아와서 때려줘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우선 이피아는 전선 배치로 우선 오기를 보스에 붙여주고 연합 타격을 날려줍니다.
수고했어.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보스에게 붙어서 오기 뒤에 깃발 꼽아주고
용서 못해!
어디 보자.
호마는 오기에게 버프 주고 습격의 날갯짓 사용합니다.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저기다!
속전속결.
오기는 다음 턴에 나팔 사용 예정이라 일단 일반 공격 사용해주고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스타니는 나팔 불고 스텝 밟고 박치기 그리고 폭발 다시 스텝 밟고 박치기 그리고 가루 던져줍니다.
너희들은 끝났어. 죽고 싶냐? 너희들은 끝났어. 죽고 싶냐? 죽어라!
신속하게 움직여.
소피아는 글로리아 옆에서 비도 꽂고 연합 공격,
여기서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이피아는 스타니에게 수첩 버프 줬는데 각인 효과 떴는지 다시 사용돼서 소피아에게도 줬습니다. 타알이 있다면 여기서
신세를 졌네.
잘했다.
소피아 타알에게 속도 버프 주면 좋겠네요.
용서할 수 없어.
이피아는 연합기동대 사용해주고 스타니는 둘 맞도록 가루 던져줍니다.
신세를 졌네. 죽고 싶냐?
신속하게 움직여.
소피아는 쫄 꺼내면 나팔 효과 못 받으니 다시 일반 공격 사용해주고 글로리아 일반 공격 그리고 호마는
분부하십시오.
어디 보자.
다시 습격의 날갯짓.
가라!
속전속결.
그리고 오기는 비도 날리고 찌르고 오른쪽 방향으로 광역, 그리고 다시 스킬로 때려줍니다.
웃어주마. 후회할 것이다.
스타니는 다시 제자리에서 가로 던져주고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죽고 싶냐?
소피아는 비도 날리고 한 칸 왼쪽으로 이동하여 쫄을 소환해줍니다.
신속하게 움직여. 건이다. 도와줘서 여기서
고마워요.
이피아는 제자리에서 일반 공격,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신세를 졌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제자리에서 깃발 들고 버프를 쏴줍니다.
함께 싸워요.
잘했다.
함께 싸워요.
어디 보자.
잘했어.
호마는 재해의 병 던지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습격의 날갯짓, 호마가 오성이 아니라면 에너지 부족할 테니 일반 공격으로.
저기다!
오기는 제자리에서 비도 날리고 일반 공격, 쫄은 이동하여 딜하는데
속전속결.
아직 지지 않았어.
한 칸 덜 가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피아는 디버프 걸린 트리스탄을 꽃 옆으로 보내고 본인은 글로리아 쪽에 있는 꽃 옆으로 이동하여 기동대 사용합니다.
여기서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수고했어. 멈춰.
신세를 졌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늪이 별거 없어 보이긴 하지만 찜찜하니 그냥 제자리에서 일반 공격.
어디 보자.
호마는 당연히 오기에게 버프 주고 습격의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날갯짓.
저기다!
그리고 오기는 비도 날리고 트리스탄 디버프 광역 맞지 않기 위해 이동 후 일반 공격 두 번 사용합니다.
속전속결.
이피아 죽을 뻔.
아, 실수했나?
들어와!
스타니는 스텝 밟고 박치기 그리고 한 칸 이동하여 꽃과 보스 잔뜩 맞도록 가루 던져줍니다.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너희들은 끝났어.
짜릿하네요. 소피아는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일반 공격.
신속하게 움직여. 오!
쫄은 자폭 데미지도 꽃에 넣기 위해 이동하여 보스를 공격합니다. 이피아는 오기 옆으로 이동하여 연합 공격 날려주고
침착해, 소피아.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는 다시 제자리에서 깃발 꼽아 쫄과 보스를 때려줍니다.
미안합니다. 어디 보자.
호마는 왼쪽으로 이동하여 재해의 병 던지고 습격의 날개짓.
저기다!
속전속결.
오기는 소피아 위치가 광역 때리기 좋은 위치에 있어 기동명령으로 이동시킨 뒤 찌르고 광역 날려줍니다.
잘했다.
후회할 것이다.
내 주먹 맛 좀 볼래?
스타니는 나팔 불고 오기 옆에서 일반 공격. 소피아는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쫄 소환하고 쫄은 이피아 옆에서 공격합니다.
신속하게 움직여. 검이다.
이피아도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스타니에게 수첩 주고 기동대 사용하는데 쫄은 범위에 포함 안 시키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침착해, 소피아.
신세를 졌네.
멈춰.
스타니는 왼쪽으로 이동하여 가루로 둘 맞춰주고
신세를 졌네.
분부하십시오.
글로리아도 이동하여 일반 공격.
자! 어디 보자.
그리고 호마오기로 마무리합니다. 딜이 부족할 경우 적어도 이피아는 뒤로 빠져야 하며 꽃도 잡아줘야 할 것 같네요.
잘했다. 웃어주마. 나약하고.
다음은 하층부입니다. 하층부는 어려울 게 없어서 가볍게만 설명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길게 설명 넣으니 시간이. 어쨌든 여긴 왼쪽과 오른쪽 나눠서 광역으로 때리면 되며 행군 호령을 초반에 사용하면 우리 편 엔피씨가 골에 빨리 들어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장 스킬이 몰라서 한참 읽었는데 모르겠어서 그냥 보초탑 세워버렸고 힐은 상록에 추 착용한 친구 주면 버프 받을 듯.
어,
단장 말대로 할게.
코코아는 한 칸 앞에서 전골 요리 날려주고
야, 고맙다.
라비에는 행군 호령 사용 후 왼쪽으로 이동하여 광역 공격 쏴줍니다. 코코아 버프로 에너지 감소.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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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가지고.
그리고 파란 칸에서 대기.
Yes, sir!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초비에는 뚫고 지나간 뒤 광역, 그리고 암살이 쪽으로 이동하여 다시 광역 날립니다.
후딱 끝내버리자고! 한 방에 끝내주지! 한 방에 끝내주지!
타겟을 알려주세요.
콜은 삽친구 옆구리 때려주고 새로 나온 예중 어비스 뒤치기 해준 뒤 파란 칸에서 대기.
금방이에요. 다음. 죽어. 다음. 알겠습니다.
아가타도 뚫어준 뒤 가운데서 광역으로 다 패줍니다.
허, 너무 약해. 이게 네 운명이다! 워밍업 끝. 문제 없지?
모모도 적들 가운데로 이동하여 애군의 재발현 사용 후 애군 침식 사용, 그리고 라비의 옆에서 대기합니다.
나를 도와주겠나요? 당장 비켜.
어.
단장은 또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한참 읽다 귀찮아서 그냥 다시 옆에 보초탑 세워주고
단장 말대로 할게.
코코아는 모모에게 연꽃을 줍니다.
밥 먹자.
라비에는 광역 셋 맞도록 옆구리에서 공격해주고
Yes, sir!
보자. 이렇게요?
가자!
이렇게요?
후딱 끝내버리자고!
라비에는 뚫고 지나간 뒤 죽이고 암살이들 나오지 못하도록 길막해줍니다.
한 방에 끝내주지! 내 상대가 되려면 아직 멀었지? 야! 한 방에 끝내주지! 어?
보자.
이후 플레이는 왼쪽, 오른쪽 진영 유지한 채로 때려잡는 것으로 크게 다른 것이 없으니 설명 생략합니다.
타겟을 알려주세요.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 난이도 육은 내일 해야겠네요.
죽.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네.
응? 내 차례인가? 허, 너무 약해. 문제 없지?
내가 뭘 하면 되지? 네. 싫어. 네.
오! 타이밍 너무 좋았어!
단장 말대로 할. 맛 좀 봐라. 알겠어.
정신 차려. 꺼져! 본때를 보여주자! 한 방에 끝내주지! 한 방에 끝내주지! 응, 이 정도쯤이야.
오피아. 타겟을 알려주세요. 하!